네, 자, 안녕하십니까. 제이케이투자그룹의 천프로입니다. 자, 최근에 전반적으로 일단 원자재 가격이 급상승을 하면서 대부분 주요 원자재 이 관련주 또한 많은 관심을 받았는데요. 자, 지금 뭐 보시면은 철강주가 먼저 좀 올랐어요. 그쵸? 예, 이런 철강주가 먼저 올랐고, 자, 그 다음에 이제 구리주, 예, 구리주가 좀 오르면서, 자, 그 다음에 이제 니켈, 예, 니켈도 또 잠깐 일단 또 나와준 모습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나왔던 게 지금 현재 여기 지금 보다시피 차트로 보다시피 알루미늄, 자, 알루미늄 관련된 이런 원자재 가격이 급등한 그런 모습입니다. 자, 먼저 이 알루미늄 관련돼서 한번 이 선물인데요. 알루미늄 선물인데 이게 전고점이 요 부분이거든요. 요 부분까지 근처에까지 좀 와 있는 모습입니다. 상당히 오랜 기간, 수년 동안 나왔던 이런 부분들인데요. 이렇게 한번 조정 포지션이 나와주고, 역회전 솔드형이죠. 뭐 어떻게 보면, 그쵸? 오른쪽 어깨. 근데 이 파동이, 이 상승 파동이 사실은 거의 끝물에 좀 와 있는 모습입니다. 역회전 솔드형의 끝물에 와 있는 이제 그런 모습. 왼쪽 그 어깨 날개 끝까지 이제 근처에 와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 정도의 이 3파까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도에 대한 시그널이 잡혀 있는 곳이라는 점, 요거 또 같이 체크를 해야 됩니다. 물론 이제 이 3파는 끝이 없어요. 끝이 어딘지 모릅니다. 꺾이기 전까지는. 그래서 더 돌파해서 나올 수도 있지만 일단은 왼쪽 어깨에 대한 여기에 돌파 여부를 좀 유심 있게 봐야 되는 바로 지금 그런 체크 포지션이라는 점도 같이 체크해 드리겠습니다. 자, 또한 전세계 알루미늄 생산의 60%를 차지하는 이 중국이 그 시진핑 국가주석의 강력한 친환경 정책에 이렇게 추진을 하면서 그 알루미늄 증산을 축소하기로 또 했습니다. 근데 이로 인해서 알루미늄 글로벌 가격이 그런 가격 및 그 공급 체계에 큰 파장이 이어지면서 가격이 올라간 거죠. 예, 올라갔던 주 원인은 바로 또 여기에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알루미늄 관련된 주요 핵심 종목들을 한번 좀 체크해 보겠습니다. 자, 먼저 삼아알미늄입니다. 자, 알루미늄 압연 제품과 그리고 또 가공 제품을 생산 판매하는 것으로 이게 주요 사업을 하고 있는 기업이죠. 자, 일반 포장재용, 그리고 전지용, 콘덴서용, 그리고 또 음극 박제용 및 그 산업용이 좀 자동차용, 또 에어컨용, 그리고 또 전선 웅방용, 그리고 또 압연 제품, 그리고 또 알루미늄 박을 포함한 또 필름, 뭐 종이 이와 같은 가공 제품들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종목은 차트로 좀 보신다면 일봉상으로 좀 보시면 일단 3파, 1파, 그리고 2파, 또 3파까지 일단 상승에 대한 부분이 거의 끝나간 무렵이고요. 이제 조정 포지션이 나오면서 어느 정도 이 조정이 이제 마무리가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. 사실상 일단 조금 수급이 좀 약해요. 그렇죠? 그리고 사실 이제 첫 번째 2파 상승이 나왔을 때와 3파 상승이 나왔을 때의 거래가 상당히 줄었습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이건 상승이 좀 제한적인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고요. 물론 또 바닥 레벨에서 좀 올라와 있는 그런 모습에서 힘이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이에요. 상승이 지금 나오고 있지만 힘이 좀 부족한 모습이라는 점. 그리고 또 아까 알루미늄이 이제 전고점 부분에까지 와 있기 때문에 일단 매물 압박이 좀 강하다라는 것도 일단 한번 체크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삼아알미늄 여기서 뭐 특별한 또 다른 이야기가 좀 나와주네요. 지금은 좀 상승 포지션에 좀 있기는 하거든요. 이것이 좀 많이 돌파가 되어 준다면 전고점을 이제 유가 아니 그 알루미늄이 돌파가 되어 준다면 자, 이 종목도 고점을 돌파할 수 있는 가능성 여지는 남겨놔야겠죠. 자, 다음 종목은 알루미늄 알루코입니다. 알루코. 자, 이게 알루미늄 압출품 제조 판매를 주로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알루미늄 압출 전문 회사입니다. 그래서 이건 해외 법인 및 또 계열사 그런 그 알루미늄 제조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. 주요 그 종속회사인 현대 알루미늄, 그리고 건설업 및 또 AL폼 임대업을 주 사업으로 일단 영위하고 있습니다. 일단 고강 알루미늄 주식회사라든가 이런 알루미늄 주조, 압출, 또 가공 공정 이런 것들 하고 있는 회사도 갖고 있죠. 자, 이 종목 일봉인데요. 일봉을 좀 보시면 뭐 점으로 상한가가 나왔던 알루코 상당히 또 유명했었죠. 그리고 이런 그 한번 이렇게 급등이 나왔던 종목은 조정이 나올 때 상당히 좀 계속 좀 꾸준하게 봐야 되는 모습이고요. 이런 어떤 삼각수렴이 이렇게 나와주면서 이 삼각수렴을 상향 돌파를 했어요. 돌파를 하고 또 이제 지지도 이제 조정시 지지가 나오면서 상승 포지션이 나왔던 부분입니다. 이 전고점 부분에서 다 부딪혔죠. 예, 전고점 부분에서 다들 지금 부딪힌 모습입니다. 벌써 몇 번 부딪혔습니까? 한 번, 또 뭐 이것도 두 번, 뭐 이게 세 번째 부딪힌 그런 모습이고, 실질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박스권 레벨도 좀 나와준 모습이에요. 그래서 최근에 이런 어떤 박스권이 좀 잘 만들어진 그런 모습이고, 이 박스권 안에서 일단 전고점이든 이게 또 아니면 하향 이탈이 될지 여부를 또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입니다. 자, 일단 수급이 거래량이 조금 좀 계속 줄어든 그런 모습이, 전반적으로 거래량은 이렇게 좀 줄어든 모습이에요. 이렇게 그 모습에 거의 이제 끝물에 와 있는 이제 그런 모습도 같이 좀 체크가 좀 돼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이거를 한번 또 그 월봉을 한번 볼게요. 월봉을 보시면 조금 더 그 구체적으로 좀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. 사실 월봉상으로 보면 역회종 솔드형의 오른쪽 어깨를 지금 만들어 놓고 있는 부분입니다. 이렇게 오른쪽 어깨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부분이죠.
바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완성이 되어준다면 상승 포지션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, 또 왼쪽 어깨 부분까지 급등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좀 높고, 또 최근에 이제 상승이 나오면서 이런 매집이 크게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입니다. 예전에도 한번 이런 거래량이 나왔죠. 이 거래량보다 더 큰 또 많은 매집이 수급이 좀 들어왔던 이런 포지션이라는 점. 그래서 여기에 좀 많이 매집이 들어온 걸로 보여지고 있고, 또 바닥권에서의 윗꼬리는 하나의 매집 시그널이라는 점도 한번 같이 체크를 할 수 있습니다. 다만 여기서 이제 장중에 좀 약간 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있죠. 그래서 그런 것들도 같이 체크해야겠다. 네, 오늘의 히든 종목입니다. 지금 알루미늄 가격이 고공행진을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종목은 오르지 않았습니다. 많이 많이 오르지 않았고 아직까지 바닥권이라는 점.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한 부분 한번 오늘 집중적으로 한번 좀 체크를 해 보겠습니다. 자, 알루미늄 코일, 판재, 그리고 또 고품질 환절판 이런 걸 전문 생산하고 있는 회사고요. 철도 차량 산업 부분, 그리고 현대로템이죠. 현대로템의 1차 협력 업체라는 점도 상당히 지금 많이 이슈가 됐던 그런 부분입니다. 그래서 고속철도, 경전철 등 제작도 하고 있고요. 납품하고 있고, 또 수요가 점점점 증가하고 있다라는 점. 또한 또 중요한 거는요, 올해 그 사업 보고서에 의하면 재작년과 작년이 흑자 전환했다라는 점, 이것도 상당히 좀 중요한 그런 포인트고, 또한 2차전지 케이스 및 터미널 그 소재 그 매출 확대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점이기 때문에 이 수익 모멘텀도 지금 앞으로 지금 이것이 더 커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런 것들이 아직 주가에 반영이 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. 자, 한번 일봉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. 일봉 차트 보시면 이것도 역회종 솔드형이죠. 예, 역회종에서 골짜기 한번 쫙 받고 이제 오른쪽 어깨를 만들어지면서 아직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지도 않은 부분입니다. 어마어마한 상승 포지션이 좀 잡힐 수 있는 약 300% 정도까지도 나올 수 있는 이런 부분이라는 점도 같이 체크를 해야겠죠. 자, 바로 이 종목 알루미늄, 또 2차 전지, 또 철도 관련주로서, 자, 이 종목이 궁금하시거나 그리고 주식 투자의 교정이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 아래에 있는 카톡 링크로 들어오시면 됩니다. 그것이 바로 주식의 시작입니다. 감사합니다.